예.
대- 아, 공항택시 생긴 게 특혜라고, 그 특혜라고.
예.
아, 그거 서로 헬라라니까 공항택시가.
아이 그래 그, 그, 그냥 그 받으면 일단 돈 그래도 돈 한 천오백 원 버는 거 아니에요 그냥.
아, 그렇죠. 나 저 처음 들었는데 공항택시 있었다는 걸 처음 들었어요. 그럼 다른 차들도 공항에 못 들어가요, 그러면?
그게 팔십팔 택시요.
다른 차들은 공항에 못 들어가요, 그러면? 다른 택시들은?
아, 들어가죠.
근데 그거, 예.
들어가는데 거기에 공항 택시 그 저게 있어. 딱 그 딱 가서 서면은 딱 와서 도장 딱 그 저 하는 사람이 나와.
따, 따로 있어요. 아, 그럼, 그럼 공항 택시를 더 승객 태우기가 더 유리하네, 공항 택시가.
아, 그러면 그때는 공항 택시 딱 그 저 자리가 있으니까.
와, 대박이다. <laughs> 지금 그런 거 있으면
아이 그 당시에는 택시가 많지 않았으니까 이제.
그래도 그런 그런 택시 그 공항 공항에 그 전문적으로 가는 택시가 공항 택시가 있었을 때 저는 그 얘기 처음 들어봐요. 와, 와 전설이네 전설. 완전히 <laughs> 택시의 전설.
아, 벌써 몇 년입니까? 팔십팔 년이면 벌써 사십 년 얘기인데.
음, 시- 신기하다. 신기하다. 여기 직진 계속 할게요. 이 차선으로 여기로.
열로 해, 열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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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로.
오른쪽으로? 아 예. 와 신기하다. <laughs> 공항 택시. 야 대박인데요. 그, 그 얘기 얘기만 들어도 너무 신기해요.
그때 그래도 그게 그 팔육팔팔 그게 그 우리나라에서 그걸 했기 때문에 그때 그게 한 거예요.
아, 팔, 팔십팔 택시구나 그게. 음. 이제 저 오백 미터 앞에 있네요. 스-
예?
여기 좌회전?
아니 저 앞에서 저기 저 앞에서 그 차 서 있는 데서 거기서 해죠.
직진할게요.
아유 참 오래된 얘기 옛날 얘기죠.
그럼 다른 택시들보다 공항 택시가 돈을 더 잘 벌었겠다. 그죠?
아무래도 좀 특혜가 있으니까.
그러죠. 여기서 좌회전 신호 받아야지, 여기서? 그 다음에?
네, 여기서 좌회전.
여기 좌회전 신호 받을게요.
예, 좌회전 여기서 좌회전 줘요.
예. 그러면 공항 택시 그 경쟁률도 엄청 셌겠다. 그거 하- 받으려고, 그거 하려고.
아, 경쟁률 엄청 셌지요. 그게 그리고 팔 년간 무사고 경력이 있어야 돼.
와. 예. 아, 팔 년간 무사고 경력.
음, 자기가 운전한 경력 팔 년 동안.
어. 아, 아.
아, 그게 기본 첫째 기본이야. 그러니까 회사에서 그 차 운전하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 회사에서 이제 떼어오는 거지 이제 경력을.
예. 쭉 직진할게요.
예, 직진이야.
알려주세요. 가다가 직진해서.
회사 팔 년 이상 저 무사고로 저거 했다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. 그러니까 가라로 가짜로 많이 직진 직진.
여울로 직진이에요? 직진?
가짜로 만들어 갖고 오는 거지. 그래 이제 걸려가지고 또
아. 걸리죠, 그러면 각자 만들면.
당첨됐다가 취소되고.
음.
아, 말도 못했어요. 그러니까 막 뒷돈 뒷돈이 들어가는 거지 그다음부터 막.
그렇죠, 그렇죠. 어. 지금도 공항 택시 생기, 생기면은 만약에 그런 게 있다면
아이고 그거 받으려고 뭐 목숨 걸죠.
목숨 걸죠, <laughs> 목숨 걸죠.
지금 택시가 지금 일억 일억 됐었어.
직진, 직진할게요.
됐어.
여기, 여기 내릴 거예요?
여기 여기 여기.
아, 여기, 아, 예, 감사합니다.
음.
와, 대박이다. <laughs> 전 얘기만 들어도 완전히 너무, 너무 신기하네.
아니 그 당시에 천오백이면 지금 아파트가 한 채예요. 따지고 보면.
그러, 그러, 그렇죠, 그렇죠.
옛날에 잠실 그게 그 당시에 천팔백 했어요.
아,
맨션 맨션 최초의 맨션 아파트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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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
아이고.
예, 고맙습니다. 예.
야, 수고하세요.
예.
와, 옛날에 공항 택시라는 게 있었대요. 공항에만 전문적으로 가서 출근 도장을 찍어야 되는데 택시가. 근데 그게 옛날에 그 인기가 엄청 좋아가지고 치- 경쟁률도 치열하고 저분이 그 공항 택시를 받았대요. 국가 유공자라서 이제 그 혜택을 받아가지고 이 사람 받았고, 일반인들은 경쟁률이 엄청 세대요. 팔 년 무사고에 공항 택시가 공항 전문적으로 가서 따로 따로 공항에 그 공항 택시만 쓰는 게 있어가지고 거기서 바로 승객 태우고 오고 이런. 야, 그 너무 대박인데요. 옛날에 그런 게 있었대요. 팔팔 택시라고.